요즘 야구장 풍경이 이래. 진짜 야구 볼 맛 안 나지. 근데 방금 영상처럼 잠실구장에 지붕이 있는 곳이 몇 곳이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비 오는 날 야구장을 갈 사람들을 위해서 그 꿀 자리를 알려줄게. 아, 꼴 보기 싫다. 치명적인 척하는 거. 자, 꿀자리. 자, 먼저 다들 알다시피 중앙 네이비가 있어. 여기는 중앙 네이비 전부는 아니고 윗부분이 지붕이 있지. 그리고 이날 앉았던 자리가 개꿀이야. 바로 1루 외야, 3루 외야 둘 다 있긴 한데 가장 위쪽, 가장 가운데 쪽 자리야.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예매가 잘 안 열리긴 하는데 이제 가운데를 중심으로 한 두 자리, 세 자리 정도. 거기가 비를 안 맞는다고 보면 돼. 그래서 위에서는 한 두 칸 정도. 그래서 혹시 갈 사람들은 여기를 가라 라고 내가 추천을 할게. 뷰는 대충 이래. 뭐 외야가 다 비슷비슷하지만 외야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탁 트인 뷰와 외야수와의 소통이라고 할까? 좀 타석이 안 보인다는 단점은 있지만 좀 조용하고 한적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 내가 앉은 자리가 조금 안 좋은 점이 하나가 그 중앙에 있는 메인 전광판이 안 보인다는 점이야. 그래서 그것만 제외하고는 아주 추천해. 그리고 내가 오늘 영상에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있는데 바로 야구장 에티켓에 관련된 내용이야. 내가 이걸 보고 조금 충격을 받았어. 이거는 야구장 예절이라기보다는 그냥 공공장소의 매너의 문제잖아. 그래서 나는 좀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공공장소를 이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그리고 또 이날 옆자리에 계신 분들이 소리를 엄청 지르시는 거야. 지금 육성응원 금지잖아. 근데 계속 소리를 지르시고 그래가지고 좀 이것도 규칙을 좀 잘 지켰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규칙을 잘 지켜야 우리가 이걸 빨리 이겨내고 이게 빨리 마무리될 거 아니야. 응? 또 이거 야구장에서 감염돼가지고 또 리그 뭐 중단되고 이번 시즌 뭐 어떻게 되니 많이 해야 뭐 그제서야 뭐 할 거야? 그럼 안 되잖아. 그니까 우리 다 같이 규칙을 잘 지키자. 지금 이 장면이 5회 끝나고 그라운드 정비하는 장면인데 그냥 나 이거 보다가 나왔잖아. 도저히 그 시끄러운 데서 못 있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차피 좀 날씨도 구리고 해서 나왔는데 그냥 이채로 취소됐더라. 개꿀. 타이밍 오져버렸어 진짜. 이대로 끝났어 경기가.
여기는 베어스하우스인데 지금 할인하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한 사람들은 가봐.